반갑습니다. 허생원입니다. 예, 오늘 미리 말씀드린 대로 온라인 마켓을 직접 운영하고 계시는 김성윤 변리사님 모셨습니다. 예, 오늘 셀러로서 궁금한 점들 많이 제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좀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셀러마크의 김성윤 변리사라고 합니다. 네, 현재 이제 변리사 일을 한 10년 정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또 저도 여러분들하고 마찬가지로 온라인 쇼핑몰을 3년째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두 가지 사업, 투잡을 하고 있는 네, 그런 변리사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되게 젊어 보이시는데.
아, 네.
와, 근데 10년 동안 하셨으면 엄청 어린 <laughs> 나이에 그 시험에 합격하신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 합격을 이제 20대 초반에 해가지고, 예, 변리사 일을 좀 일찍 시작을 했어요.
아,
예. 네. 사실 저도 유튜브를 직접 운영하지 않기 때문에 사실 이 유튜브의 어떤 파급 효과 이런 거를 체감을 못하고 살고 있었는데 하나씩 하나씩 이제 유튜브에 출연을 해 나가면서 저희 회사로 연락을 주시는 셀러분들이 엄청나게 급격하게 늘어났어요.
예. <laughs>
예.
오,
그러니까 기존에도 저희 회사가 이제 이 셀러마크라는 서비스를 이제 하면서 이제 셀러분들을 좀 특화해가지고 서비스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특허법인이고 변리사님들이 계시는데, 이번 유튜브를 통해가지고 더 이제 저희 셀러마크가 알려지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시더라고요.
예, 예. 네, 네.
그래서 아, 진짜 이 유튜브가 정말 힘이 어마어마하구나라는 거를 제가 요새 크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죠.
사실 변리사라고 하면은 그냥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실 수 있는 뭐 이런 물건을 파는 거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내가 어떤 물건을 하나 제작을 했어요.
예.
이거를 이제 금형을 떠가지고 중국 공장을 통해가지고 정말 힘겹게 힘겹게 하나를 만들었는데 딱 가져와서 딱 판매하니까 이제 반응이 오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면은 아시겠지만은 굉장히 이 수많은 셀러들이 저거 잘 팔리네 하면 바로 중국 공장을 통해서 바로 가져오잖아요.
아, 그렇죠. 예. 환장하죠.
그런 것들을 막아주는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변리사들은 이렇게 어떤 특정 물건을 판매하는 분들에게 이 물건을 여러분들만 우리나라 안에서 판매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여러 가지 특허권이라든지 뭐 상표권, 디자인권 같은 것들을 만들어드리는 직업을 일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아, 예, 예.
네, 그래서 특히나 우리 셀러분들하고 밀접하게 관련 있는 직업이 변리사들입니다.
아,
아, 네네. 우리가 변호사님이라고 하면은 쉽게 말씀드려서 변호를 해주시는 분들이죠.
예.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소송이나 뭐 고소 이런 데 휘말렸을 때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를 변론을 해주시는 그런 역할을 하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아,
물론 이제 변호사님들이 각자 또 전문 영역들이 나눠져 있죠. 뭐 이혼 사건을 전문하는 분들도 있고, 뭐 형사 사건을 전문하는 분들도 있는 것처럼 실제로 또 변호사님들 중에는 이런 지식재산권, 지적재산권의 소송들을 또 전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예. 예.
자, 근데 이제 그분들이 하는 것들은 어쨌든 그렇게 이게 소송으로 연결이 됐을 때 하는 일들을 기본적으로 하고, 일이 벌어지고 나서 이제 그 다음 이제 분쟁 절차에서 뛰어드는 역할들을 하시는 거고, 변리사들은 이제 그 전 단계에 아예 사전에 이런 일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이런 지적재산권들을 미리 만들어 놓거나 구축하는 일들을 하는 영역들을 많이 하고 있고요.
아, 일이 벌어지고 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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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기본적인 또 여러 가지 약간 그 소송 전 단계 분쟁 사건들이 또 많이 있어요. 뭐 내용증명이라든지 아니면 뭐 심판 사건, 뭐 여러 가지 또 기타 또 분쟁 사건들이 있는데, 그래서 변리사들은 어떻게 보면 이 실제 소송이 가기 전 단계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네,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네.
아마 저도 유튜브 초기에 보니까 그 영상들을 다른 이제 그 온라인 마켓 관계된 뭐 그런 영상들을 봤는데 지적재산권 <laughs> 관련해가지고 내용증명 받으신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아, 엄청 많아요. 엄청 많습니다.
<laughs> 그분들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네.
뭔가요?
특허권은 사실 되게 어렵게 생각하시는 용어들인데, 이건 굉장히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어떤 물건이 가지고 있는 기능에 대한 권한, 판매 권한을 의미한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앞에 물건이 하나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태블릿 PC에 쓰는 펜이잖아요.
그쵸.
근데 이 펜 꼭지에 어떤 자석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닫을 때 자석이 당겨져가지고 쉽게 이렇게 탈부착이 되게끔 하는, 약간 어떻게 보면 쉽게 빠지지 않게끔 하는 그런 기능이 들어갔죠.
예. 예.
이 펜 끝에.
그죠. 예, 엄청난 아이디어예요.
그렇죠. 그럼 이게 똑같은 펜이라고 하더라도 뒤에 이렇게 자석을 넣어가지고 이 꼭지가 어디 이게 흔들리거나 떨어지지 않도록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이런 것들이 하나의 기능이거든요.
예. 예.
그럼 만약에 이 제품 아마 애플 제품이니까 애플에서 이런 기능에 대해서 특허를 아마 갖고 있을 거예요.
음.
그럼 이 말은 뭐냐면 꼭 이 펜이 아니더라도 다른 여러 가지 펜들에서 이런 꼭지 부분에 자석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좀 힘을 줘야지만이 탈부착이 되도록 하는 기능을 담은 펜은 애플만 팔 수 있도록 권한을 부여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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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난 거네요.
엄청난 권한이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특허를 갖고 있으면은 똑같은 기능을 갖고 있는 수많은 물건들을 다 못 팔게 만들 수 있어요.
아.
디자인이 다르더라도. 예, 그렇기 때문에 특허가 사실상 지적재산권의 왕입니다.
예.
그 정도로 강력한 권한이에요. 네.
대박인데요.
엄청난 거죠. 네.
그러면 이제 우리 같은 셀러들이 어떤 그 제품을 이제 테크 트리를 타다 보면 제가 개발을 한다든가 직접 만든다든가 할 수 있잖아요.
네네. 그쵸.
그럼 이제 특허를 받아야 되는데 특허를 받으려면 돈이 들어가죠.
그쵸. 아, 돈이 좀 들어가죠.
예.
네.
그러면 사람들 생각에 이 특허를 받아야 되는데요. 그냥 이거 그냥 팔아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굳이 내가 돈 들여와서 이걸 특허를 받아야 되나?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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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생각 많이 하실 것 같은데.
많이 하죠.
예.
네. 근데 이거는 실제 우리 셀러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사실 저도 셀러고 악성 재고라고 하는 거를 한번 경험을 해보시면 약간 느낌이 오시는데 어쨌든 내가 뭔가 물건에 어쨌든 애정을 많이 담아서 제작을까지 할 정도면은 사실 그 정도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비용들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금형을 만들다든지 뭐 말 그대로 일단 재고 MOQ를 찍어내는 비용들 여러 가지 그 하나의 물건을 내가 제작하는 거를 생각하면은 사실 특허를 받는 비용은 굉장히 작아요.
예. 예.
거기에 비해서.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특허를 만약에 받아놓지 않아서 경쟁사들이 금세 내 거를 카피해가지고 똑같은 물건을 더 나보다 마케팅을 더 잘하는데 일반적으로 그 사람들이 더 많이 팔게 되면은 결국 이 MOQ들은 다 악성 재고로 남고 사실 그 손실이 더 커집니다.
예. 예.
사실은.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조금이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부대 비용으로 따지면은 전체 비용 중에는 그렇게 큰 비용이 아니에요.
<laughs> 예.
특허를 받는 비용이. 그렇기 때문에 그거라도 갖고 있으시는 게 이 큰 손해를 방지하는 어떻게 보면 보험의 역할을 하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게 비용이 뭐 전체 비용을 따지면 굉장히 많은 비용은 아니라서 꼭 받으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는 편이에요.
아. 예. 아, 비용이 들어가더라도 어떤 특허를 낼 수 있는 아이디어가 충분한 상품이다라고 하면 일단은 이제 그 신청을, 아.
내는 게 안전한 거죠. 네.
그런데 이제 일반적인 뭐 셀러들이 어떤 뭐 이런 특허 관련한 그 내용을 잘 모르다 보니까 그 특허 받는 게 어렵지 않아요? 아무거나 막 해주진 않을 것 같은데.
그쵸. 그쵸. 사실 특허를 받기가 쉬운 건 아니에요.
예.
네, 특허청에서 심사를 되게 꼼꼼하게 해가지고 어떤 요건을 만족하는지를 다 그 심사를 통해서 등록을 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사실 말 그대로 변리사의 역량도 되게 중요합니다.
예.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들에 좀 경험이 많은 그런 변리사님하고 일을 하시는 게 아무래도 특허를 좋게, 그러니까 특허라고 하는 게 또 퀄리티 차이도 크거든요.
아. 예. 음.
똑같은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변리사가 특허를 썼느냐에 따라서 이 특허의 퀄리티도 많이 차이가 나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시면은 그쪽 여러분들이 하시는 영역에 좀 전문적으로 일을 하시는 변리사님하고 함께 일을 하는 게 좀 특허를 받을 확률, 그리고 좋은 특허를 받을 확률도 높아진다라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예. 아.
네.
그러면 이 변리사님들 중에서도 뭐 변호사로 따지면 뭐 이혼 변호사, 뭐 행정 변호사, 뭐 아니면 이제 형사 변호사 뭐 이렇게 있는 것처럼 변리사님들도 그거에 대한 전문적인 영역이 있나요?
그쵸. 있어요.
아,
왜냐면은 이제 변리사들이 대부분 이 기술이나 이런 쪽을 많이 이제 방금 이제 특허도 기능에 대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사실 이런 것들은 대부분 다 어떻게 보면 기술적인 베이스 지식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이 이공계 출신들이에요. 저도 실제 공대 출신이고, 예, 이게 이 법률 전문직이긴 하지만은 실제 법도 해야 되지만은 기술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사실 1년에 변리사가 200명을 뽑는데 거의 90% 이상이 이공계생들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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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합격생들이. 그 정도로 이제 이공계 지식이 좀 중요한데 이공계다 보니까 각 전공을 한 그 과들이 다 다르잖아요.
예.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자통신 컴퓨터 쪽을 전공을 했는데 또 어떤 변리사들은 화학 바이오를 했을 거고 또 어떤 변리사들은 뭐 건축학과 나온 사람도 있을 거고 다 과 출신들이 다르거든요.
아, 그렇죠. 예.
그러면 아무래도 각자 전문 지식들이 다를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각각에 맞는 쪽에 조금 더 역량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뭐 100% 그런 건 아니지만은 실제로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자통신 컴퓨터를 전공했지만은 실제 또 셀러로 하기 때문에 이쪽 분야 이해도가 높잖아요.
예. 예. 아.
그래서 쇼핑몰 쪽 아예 전문적으로 일을 하고 있는 것처럼 꼭 그 배경 전공과가 100% 일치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오히려 그것보다는 이 사람이 어떤 쪽의 분야에서 일을 더 많이 했는지를 보시는 게 중요해요. 예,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지금은 쇼핑몰 쪽을 3년 동안 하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하시는 것과 관련해서 경험이 많은 변리사랑 일을 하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아. 예. 자꾸 되고 나서도 이제 분야나 뭐 이런 걸 선호도에 맞게 자꾸 찾아가시는군요.
그렇죠. 맞아요. 예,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이제 전공을 좀 살려가지고 이런 IT 쪽을 메인으로 했었어요.
예. 예. 예.
그러다가 이제 쇼핑몰이 너무 좋아가지고 쇼핑몰 제가 하면서 아예 변리사 일도 이쪽을 전문으로 하고 있거든요.
아.
예, 그런 것처럼 또 변리사님들마다 또 각자 또 전문적으로 하시는 영역들이 다 다르니까 그런 것들도 꼭 기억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그 특허를 제가 만약에 받았어요.
음.
그럼 특허를 받으면 그거를 그냥 갖고만 있는 건가요? 아니면 뭐 그거 어떻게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건가요?
활용을 할 수 있죠. 예, 그래서 실제로 특허를 받은 우리 셀러분들이 굉장히 또 많으세요.
아,
예, 그리고 그분들이 사실 가만히 있지 않아요. 그 경쟁사들이라든지 이런 데서 다 내 거를 또 카피해가지고 유사한 물건들 소싱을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런 것들 있으면은 바로바로 이제 저희 셀러마크 변리사님한테 얘기해가지고 내용증명 같은 것들을 보내게 돼요. 네, 그러면은 사실 거의 내용증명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상대방에게 경고를 하는 정식 법률 문서거든요.
음,
네, 그래서 당신이 지금 내 특허를 침해하고 있으니까 빨리 상품을 싹 삭제하지 않으면은 조만간 정식으로 법적으로 뭐 소송을 청구하겠다.
예, 그쵸.
일단 이런 식으로 내용증명을 보내는 건데 실제로 이거는 소송 들어가기 전 단계의 경고지만은 굉장히 법적으로 활용도가 높은 문서고 거의 제가 개인적으로 통계를 내보면은 한 10개의 사건 중에 8개 정도는 거의 내용증명으로 해결이 돼요.
예, 맞아요. 예. 아, 겁먹죠.
소송을 안 가더라도. 예, 그렇기 때문에 겁을 먹으니까.
<laughs> 예.
예. 이 사실 내용증명을 받아보시면은 엄청 무서워요.
아무래도.
내용증명 서류가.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증명만 보내도 굉장히 방어를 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게요. 저는 아직까지 한 번도 받은 적이 없는데, 그냥 이게 유튜브에 있는 영상들 같은 거로 그런 걸 받았다는 어떤 경험담을 이야기해 주는 걸 들어보면, 아, 막상 진짜 겁이 날 것 같아요.
아, 저도 이제 내용증명을 쓰는 사람이잖아요.
예.
저희 고객분들을 위해서.
예. 예.
근데 굉장히, 그러니까 물론 이거 거짓말을 쓰진 않지만은 굉장히 상대방이 겁을 먹을 수 있을 만큼 무섭게 쓰거든요.
예.
근데 저뿐만 아니라 모든 변호사나 변리사들이 다 그렇게 무섭게 써요.
아, 또 그게 또 있군요. 예.
빨리 내가 이거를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은 정말 큰일이 당할 수 있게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강력한 도구가 돼요. 예, 권리자 입장에서 권리 행사하는 데 있어서.
아, 그러네요. 그게 변리사님을 통해서 그런 내용 증명을 보내면 아무래도 이제 이런 거에 통계나 스킬을 아니까 받는 사람 입장에선 빨리 꼬리 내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떤 말을 쓰면은 상대방이 겁을 먹는지를 다 아니까. 예, 저희들 맨날 보내보고 리액션을 다 받아봐서 알잖아요, 통계적으로.
예. 음.
그렇습니다.